안녕하세요. 강괄곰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끊을 수 없는 도박의 맛을 보여드리려고 해요. 해방템, 악몽템 알고 계시나요? 이 아이템들은 drop되기도 하지만 전 단계 아이템을 해방해도 얻을 수 있는데요. 이게 저한테는 극악의 확률인데 또 되는 사람이 꽤 많은 것 같단 말이죠. 그래서 가끔 웬 뽕을 맞아서 시도해보고는 했어요. 이번에도 맞아가지고 하는 김에 영상을 준비했어요. 여러분도 궁금하시죠? 우선 간단하게 설명하면 해방템은 아이트라에서 얻을 수 있는 용템인데요. 봉인된 템을 해방하고 봉인 해제된 템을 해방하면 해방된이라고 적혀있는 아이템이 최종이에요. 봉인된 장비는 용의 구슬과 빛나는 용의 구슬로 풀 수 있고 봉인 해제가 된 건 찬란한 용의 구슬로 풀 수 있어요. 해방까지 하면 아주 나이스겠지만 잘 안 되기 때문에 봉인만 풀고 저는 다 갖다 파는 편인데요. 이날 무슨 악귀가 들었는지 팔고 있던 것을 모조리 모았어요. 그래서 시도했습니다. 짜릿한 도박의 맛. 해방 한번 들어가자구.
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, maybe you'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, under my bed. Think you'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, standing right there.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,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?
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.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. With you I don't ever feel calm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네, 저 정말 눈물 났어요. 저걸 6천만 글로드에만 팔았어도 10억일 텐데요. 여하튼 정말 잘 안 되긴 하네요. 어? 해방되셨다고요? 축하드려요. 그럼 이번에는 악몽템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저는 드제아트를 잘 안 돌아가지고 드제를 자주 도시는 분께 영상 의뢰를 드렸어요. 영상을 위해 꾹 참고 루닉을 모아주셨습니다. 루닉은 딤라이트 장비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드제아트에서 얻을 수 있어요. 악몽의 보석으로 악몽템을 만들 수 있는데 이것도 아주 확률이 극악입니다. 악몽의 보석은 악몽의 파편 조각 25개가 필요하고 태혼을 깨야 만들 수 있는데요. 시장에서도 유저분들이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하실 수 있어요. 그래도 용템은 갖다 팔 수 있는데 어차피 루닉은 팔 수도 없어가지고 부시는 방법밖에 없어요. 그래서 저도 꽤 많이 부셨답니다. 자, 그럼 이분의 운을 확인해 볼까요?
저와 별 다를 게 없네요. 말이 되나요? 보셨나요? 이분은 이렇게 악몽링을 먹어버리셨어요. 이게 말이 되냐고요. 정말 될 놈 될이네요. 너무 배 아파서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장난이고요. 이렇게 극악의 확률을 뚫고도 해방을 성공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이게 또 안 되는 걸 알면서도 될 것 같은 기대감으로 저는 또 언젠가 해방을 도전해보고 있겠죠? 그럼 모두 득템해서 부자 되길 바랄게요. 저의 실패가 즐거웠다면, 저분의 악몽링이 배 아팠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